봄날의 햇살 배우 하윤경, 30, 이 상큼한 매력으로 돌아왔다. 작년에 ENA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변호사 수연 역을 연기하며 봄날의 햇살이라는 수식어를 얻은 하윤경은 tvN 토일 드라마 이번 생도 잘 부탁해에서 비타민 같은 청량한 초원 역을 맡아 새로운 매력을 선보였다. 이번 생도 잘 부탁해는 기억을 갖고 있는 19번째 생을 살고 있는 반지음, 신혜선분, 이 반드시 만나야 하는 문서와 안보현 분리를 찾아가며 펼쳐지는 환생 로맨스를 그린 작품이다. 하윤경은 조경사이자 반지음의 전생인 윤주원의 여동생 역할로 출연한다. 하윤경은 주변 사람들이 우영우에서 큰 성공을 거둬 다음 작품 선택을 신중하게 해야 하지 않냐며 걱정했지만 끌리는 작품을 우선적으로 선택했다. 작품의 성공 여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으니까요라며 초원 역할은 도전이었습니다. 실제 성격은 밝고 경쾌한 편이지만 초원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표현하기 위해 내 안에 잠재되어 있던 면모를 발굴하려 노력했습니다. 지금이 가장 젊은 나이이면서 비타민 같은 매력을 연기하며 즐거웠습니다. 라고 밝혔다. 하윤경은 신혜선과의 자매 호흡, 안동구와의 로맨스 호흡을 선보였다. 하윤경은 촬영 시작 전에 신혜선과 처음 만난 순간에 감격했다고 밝혔는데 신혜선이 눈물이 날 것 같다고 말했다고 한다. 또한 안동구와는 처음에는 친해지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촬영이 진행됨에 따라 절친관계로 변화했다고 말했다. 이번 생도 잘 부탁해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잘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고 말한 하윤경은 이 작품이 사랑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다고 말하며 시청자들에게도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 드라마는 회빙환, 회귀, 빙의, 환생 소재로 전생과 환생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 하윤경은 이 작품은 로맨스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 있습니다. 나 자신도 갑작스러운 사망이라면 남은 사람들에게 후회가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감정을 시청자들도 공감하길 바랍니다라며 작품 속 메시지에 대해 언급했다. 하윤경은 9년의 연기 경력을 가진 배우로서 2015년 연극 록산느를 위한 발라드를 통해 데뷔한 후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 2020, 2021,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2022 등을 통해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며 성장했다. 하윤경은 앞으로도 더 많은 모습을 보여줄 계획이라고 밝혔다. 데뷔 이후 쉬어본 적이 없어요. 부단한 노력 덕분에 지금까지 왔고 앞으로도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직은 보여드리지 못한 면모가 많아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성장하겠습니다라며 향후 활동에 기대를 나타냈다.